안녕하세요. 지금 이 밤 당신에게 말을 걸어봅니다. 오늘도 하루를 버텨내느라 마음 한켠이 지쳐있진 않나요? 다른 사람들은 큰 성과를 낸 것처럼 보이고, 내가 없어도 세상은 잘 굴러가는 것처럼 보이고, 나만 멈춘 것 같고, 나만 뒤처진 것 같고, 그런 기분 드셨던 적은 없나요? 지금 그 마음에 다정히 말 걸어볼게요. 친구들은 취업을 하고 결혼을 하고 어떤 친구는 사업을 시작했대요. 에스엔에스를 켜면 다들 행복해 보이고 성공한 사람들 같죠. 그런 걸 보고 나면 문득 나를 돌아보게 돼요. 나는 지금 뭘 하고 있는 걸까? 왜 나만 이 자리일까? 나도 열심히 사는데 왜 이렇게 초라해 보일까? 그럴수록 자꾸 남들과 나를 비교하게 돼요. 그러다 보면 자신감은 작아지고 어느새 마음은 스스로를 몰아쓰기 시작하죠. 사람들 앞에선 괜찮은 척해요. 잘 사는 척, 행복한 척, 모든 게 잘 풀리는 척. 근데 사실은 모르겠는 거예요. 언제쯤 나는 성공할까? 이 길이 맞긴 한 걸까? 하지만 그 가면들이 쌓일수록 본래 내 모습은 자리를 잃어가죠. 그런데 말이에요. 우리는 모두 각자의 속도로 살아가고 있는 거예요. 누군가는 빠르게 달리고, 누군가는 천천히 걷고, 누군가는 잠시 쉬어가는 것일 뿐이에요. 당신이 느린 게 아니라 당신만의 길을 걷고 있는 중이에요. 조금 돌아가더라도, 조금 멈춰서더라도 괜찮아요. 중요한 건 당신이 하루하루를 정말 진심으로 살아내고 있다는 것. 그 자체가 충분한 가치예요. 이제는 남들과 나를 비교하는 시간을 줄이고 내가 나에게 조금 더 다정해지기로 해요. 오늘 밤엔 스스로에게 이렇게 말해주세요. 나는 오늘도 잘 해냈어. 나는 조금씩 나아가고 있어. 괜찮아. 지금의 나도 충분히 괜찮아. 자, 이제 좀 어떤가요? 우리는 방금 비교 속에서도 우리 자신을 지켜냈어요. 오늘은 이 위로를 건네고 싶어요. 늘 당신 곁에 제가 있을게요. 오늘도 고생 많았어요.